찍어 가거든. 요렇게 찍어 가서 집에 가서 그 네이버 한자 거기서 다 복사기 넣어 가지고 다 풀이해 본단 말이야. 재밌어. 와, 이게 역사책에 다 나오시는 분들일 거 아니야. 와, 그러다 보면 하나씩 하나씩 기억하게 되는 거고, 나중에 볼 땐 더 쉬워지는 거고. 절 한번 하고 가자. 절 한번 하고 가자. 스님들한테는 그 큰 스님들한테는 3배 안 돼, 3배. 이게 맞는지 모르겠다. 하여튼 그 조상 어른들한테는 두 번 하는데 스님들한테는 3배 안 돼. 와, 이렇게 봐. 와, 이 돌이 저 산 꼭대기에서 굴러 떨어져서 요 근처에 있었을 거 아니. 와, 수천 년을 이 자리에 있었을 거 아니야. 참 멋지다. 와. 옛날에는 이렇게 비석에 글 쓰는 사람도 아무나 해가지고 이 글귀 문장을 만들고 쓰지 않았거든. 쓴 사람도 대단하신 분이었을 거야. 필체가 장난이 아니잖아. 아, 다 이유가 있어. 예, 우리가 책에서 역사를 읽잖아. 배우잖아. 직접 와보면, 응? 또 달라. 그 사람의 행적을 따라가 보는 거지. 만약에 사명대사 유정이 좋으면, 난 사명대사를 되게 좋아하니까 그냥 생가도 가보고, 그 사람 어린 시절에 살았던 지역도 가보고, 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그 시대에 어떤 연도에 누가 왕이었고 어떤 일이 일어났고 그거를 봐야 돼. 그냥 단편적으로 아, 이 사람이 나쁜 사람이다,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하면 안 돼. 사람들은 항상 그러잖아. 자신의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그